아, 너무 싫어서 너무 웃겨. 아, 나는 깔진 않을 거야. 최 마지막 마지막 볼. 원래 강남스타일이 몇 분이지? 아, 그리고 저 여러분 틱톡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나 진짜 틱톡 아이디가 있더라고. 나 <laughs> 틱톡 아이디가 있고 영상도 있어. 나 <laughs> 어, 이거 약간 그거야. 제이의 그 파니룸이야.
깡깡까라깡깡깡 깡깡깡깡.
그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틱톡 로그인을 안 해놨었거든요. 로그인 페북으로 연동해서 로그인 들어가니까 이천십오 년에 올린 <laughs> 영상이 있어.
진짜 인터넷 귀신.
그, 그 누구보다 먼저. 음, 거의 뭐 틱톡 할아버지죠? 안 해본 게 없어. 와, 모든 인터넷 그거를 와, 안 해본 게 없네. 모든 에스엔에스를. 오? 그 재밌던데? 내가 찍어놓은 거?
Yo, what's wrong? It's just, It's just what? I'm so hungry.
그리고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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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노래 찾아봤는데 아, 없던데요? 뭐라고 쳐야 나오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노래가 진짜 다 이상하더라고. 제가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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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으려고 막 오빠 강남스타일 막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봤는데 강남스타일 노래인데 하, 싸이가 부른 게 아닌 강남스타일 노래가 막 한 오십 개는 있어. 노래가, 노래가 뭔가 이상해. 그 한국말이 아니야. 한국 노래인데 아름다워 막 사랑스러워 그래 now 그래 뷰 now 막 이런 식으로 뭔가 <laughs> 그냥 듣고 그대로 따라한 듯한 발음으로 노래가 그 원곡이 아니에요.
진짜 그 시절에 안 한 게 뭔가요? 크크크크요. 그거 중국 노래랑 리믹스 된 거 아닌가요?
원곡이 아니야. 뭔가 약간 그 헬스장에서 <laughs> 나오는 그런 동네 헬스장에서 나오는 그 리믹스 앨범 같은 이상한 퀄리티로 노래가 잔뜩 있던데? 손댄스라고 치면 나와요? 아, 강남스타일 손댄스라고 치면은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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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? 음, 오케이. 오케이, 알았어.
틱톡 영상 지우실 건가요?
어, 선혜님 오천 감사합니다.
최애 영상인데.
아니요, 안 지울 거예요. 그냥 냅두지 뭐. 이천십오 년 건데 뭐. <laughs> 오 년, 오 년 전 영상인데 굳이 뭐 오 년 동안 안 지우고 냅뒀는데.
핑크빛 내 인생.
이천십오 년 십일월인가? 그때쯤 올렸더라고요. 그때가 한창 이제 이것저것 다 하면서 약간 방황할 땐가?
와 페인 스크립트의 첫 구독이었는데 벌써 시간이.
되게 막 말랐어 그때. 그 얼굴 살 가죽이 뼈랑 굉장히 이렇게 친해요.
오빠 오빠 오빠빠.
그래서 얼굴 윤곽이 되게 잘 보이더라고. <laughs> 피부랑 뼈랑 지금은 좀 사이가 멀어져가지고 어, 서로 되게 이렇게 멀어났어.
곧 핑크머리 한 선바님이 오빠 오빠 오빠빠에 맞춰 손댄스 추는 거 볼 수 있는 건가요?
<clears throat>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One, two, three, uh.